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복을 허락하셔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욥기 33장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자이시고 우리는 듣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 명령을 준행하는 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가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 명령을 따르며 준행해야 됩니다. 이것은 대원칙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 하나님의 명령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반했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며 배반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고 자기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관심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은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어요. 성도님, 하나님께 예배하십시오. 하나님께 시간을 들이십시오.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십시오. 하나님께 봉사하십시오. 라고 말하면 저는 아직 어려서, 저는 아직 시간이 없어서 하나님께 그렇게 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 세상 일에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은 잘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 명령은 잘 따르지 못하며 하나님께 대해서는 너무나 어리고 미숙한 자이지만 이 땅의 일에 관해서는 얼마나 지혜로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주도 면밀하게 잘 준비하며 투자하며 거기에 자신을 몰입하는지 모릅니다. 시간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노력을 다하고 그래서 그것을 보살피고 그것을 관리하고 그것을 아까워합니다. 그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을 사랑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대해서는 어린 아이입니다. 관심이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십시오. 이거 필요합니다. 이거 주십시오. 하나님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실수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시죠? 용서하실 거죠? 하나님을 이렇게만 사용하고 이렇게만 이용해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만 그런 줄 아십니까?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 명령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 눈치 보기에 바쁩니다. 이 땅에서 풍요로운 삶을 살기에 바쁩니다. 주식에 관심 있는 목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들이 아침마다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가가 올랐나? 내가 사놓은 그 주식이 올랐나? 내렸나? 그게 관심이 있겠죠. 하나님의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고 뭘 칭찬하시는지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 우리를 심판대 앞에 세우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가면 갈수록 점점 이런 성향은, 이런 경향은 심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길을 찾는 자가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십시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뭘 좋아하시는지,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실 건지 거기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무익하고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주님께 평가받을 때 말입니다. 예수님은 부모나 전토나 처자나 이 모든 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
이 땅의 모든 것, 부모와 처자와 집과 전토와 이 땅의 모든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않으면, 그리고 그것을 다 버리고 내 뒤를 따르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제자가 되는 것만 아닙니다. 구원을 얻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이 땅의 것에 관심을 두고 이 땅과 함께 멸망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관심을 두고 예수님께 관심을 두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영광이란 말이 재밌는 말입니다. 헬라어로 독사인데요. 히브리어로 카보드입니다. 카보드. 그것은 무겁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무겁게 여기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무겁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 땅의 무엇보다, 이 땅의 자식보다, 이 땅의 아내보다, 남편보다, 이 땅의 부모보다, 이 땅의 재산보다 예수님을 더 무겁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사모하며 예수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고 더 소중하게 여기며 더 무겁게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나중에 주 앞에 섰을 때에 후회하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주 앞에서 칭찬받게 만들 것입니다. 남은 인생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남은 인생 주를 더 사랑하고 주님께 더 나아가고 주의 말씀에 더 창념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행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계속 말씀하시되 사람은 거기에 관심이 없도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 그것을 청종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